Message. Stow all carry-on items.
성공했다.
The heat isn't, or sun isn't good for it either.
Zero cupcakes.
엄청 멋진 공항 노을. 렌터카 찾으러 가는다. 성준이가 허츠 골드 회원이라 다른 데로 가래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리의 악단을 만났다. 골드 멤버는 뭔가 다르다. 가보자. 차 픽업해서 밥 먹으러 왔다. 엄청난 메뉴판의 향연. 배고파. 식전빵 냄새가 너무 좋다. 오빠가 또 욕심내서 엄청 시켰다. 구라임. <laughs> Mac and cheese, wing, rib. 잘 먹겠습니다.
소스 여기 있어, 소스.
응, 응, 맛있어.
소스.
일단 벨링햄으로 향하고 있다. 이거가 왠지 시애틀 같은데 우리는 며칠 뒤에 올 거다. 아름답네요. 장관이고요. 절경이에요.
알고 보니 시애틀 아닌 거야.
어, 소름. <laughs> 어제 차로 달리다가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저희 벨링햄에서 하루 잤거든요. 그 숙소입니다. 엄청 사냥터 집 같죠? 여기는 벨링햄이라고 밴쿠버에서 두 시간 떨어져 있는데 주변에 트레이더스 조가 있다 해서 거기 들려서 구경하고 오늘은 아울렛 갔다가 vancouver 숙소로 갈 겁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심실낸 성균이. <laughs> 파이팅! 저희 트레이더스 조스 가요.
예.
안녕. 밖에 날씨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날씨가 짱 좋아서 기분이 좋다. 어젠 무서웠다. 트레이더스 조스 왔다.
너무 밑에서 찍는데요.
신기하다. 할로윈이 벌써인가? 와, 뭐가 이렇게 많냐?
시월.
찍고 있는 거야? 제가 전에 왔을 때 요걸 사갔는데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
어.
이제 우리나라에 사갈 수 없는 에브리띵 베이글 먹어보자.
어? 예.
예. 근데 가 진짜 과자가 묵직해. 사진으로는 느껴지지 않는 묵직함이 있어. 내가 한국에서 사고 싶었던 파마산 칩. 부럽다 얘네는. 근데 이 우리나라는 프로틴 하나에 막 이십 그램 넘게 든 거 잘 없는데 얘는 왜 이렇게 그 많아?
와. 어. 이것도 십사.
에? 아니 아까 이십삼이 대박인 것 같은데. 신기하다. 그 라떼래.
이거 라콜롬프가 맛, 라콜롬프가 맛있는 커피예요.
유학생 추천. <laughs> 아 진짜?
브랜드가 됐어요.
저기가 체인점이야 그럼?
어.
아 가지가 무슨 <gasps> 뭐 이렇게 커? 미쳤나봐. 밀크티가 아니라고 하지만 밀크티 같이 생긴 거. 응.
여기 양이 많지.
응. 팟타이, 삼겹살 어쩌고 진짜 맛있는 밀크티. 잘 먹겠습니다. 팟타이를 먹는 나를 찍겠다. 어, 어, 고마워.
이게
우와, 밥 진짜 많다.
항공기가 좋은 게
응. 음, 맛있어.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지? 이건 밥이랑 먹어야지.
이건 밥이다.
응. 음. 대박 장조림. 밥이 짱 맛있었다. 그리고 이젠 메가더 아울렛을 갑니다. 국경을 넘을 거다.
예.
예. <laughs> 국경을 넘으러 가고 있다. 저기가 약간 출입국하는 데인가 봐요.
캐나다.
여권도 준비했지.
예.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왔다. 오늘은 좀 하늘색이군. 덜 파래. 어... 한강이다. 멋있네. 자파도그를 먹으러 왔다. 기다리는 성규님. 자파도그에 쿠로부타 테리마요 기본템을 먹습니다. 옴냠냠냠. 먹겠습니다.
네, 먹방 소녀. 우왕.
음. 오빠가 좋아할 맛.
오케이.
먹어봐. 먹어봐.
깨나?
맛있지? 아울렛에서 거의 이백만 원 쓰고 나갑니다.
왜 보풀이야?
<laughs> 이백만 원 아니고 백만 원이래요. <laughs> 여기 좋네.
좋네.
어, 이렇게. 잠깐만. 노을과 우리.
오.
역시 vancouver 노을. 혜경이가 나에게 노을을 보여주고 싶어한 이유가 있다.
지금 시작할게.
뭐야?
캐나다 운전 데뷔전 신민아 소감은 어떠신가요?
쫄았어. 엄청 쫄았어. 차가 너무 크고요.
네. 시작하기 시작, 앞으로 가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시작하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차가 왜 이렇게 커?
오, 멋있는데 노을까지 멋있는데.
와, 개 무서워.
오,
Then turn left.
룰. 잔, 잔뜩 긴장.
Turn left. Then use the right lane to turn right on Templeton Station Road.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왼쪽으로 가도 되는 건가?
미나의 운전, 캐나다 운전, 국제운전 데뷔전이고요. 저의 국제운전 연수 데뷔전입니다.
예.
자, 왼쪽 신호 타고 가세요.
어. 네.
아주 부드러웠어요. 쭉 전진하세요.
와, 하늘 봐. 핑크색이야.
응.
빨리 달려야 되나?
아니, 괜찮아.
내 뒤에 차가 엄청 밀려있는데?
자, 좌회전 할 거예요.
네. 나 나가야 돼, 여기서.
응.
Stay to the right to.
아, 지금 차는 마일이고 여기는 킬로미터고 진짜 미치겠네.
잘, 잘 빠졌어요. 미국에서 빌려서 마일이에요.
하지만 난 무서워.
한 폭의 그림입니다. 오, 쫄았대요.
안 쫄겠냐?
무사 완료. 주차까지 완료.
죽겠어요.
어.
여러분, 오늘 캐나다 달이 엄청 크거든요.
완전 슈퍼문이야.
여러분, 와, 또 다 가려졌어. 진짜 미치게 하네.
<laughs> 밀당.
일당 오지네.
<laughs> 지금이다.
여러분, 달 봐요.
지금이다. 어, 지금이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제발 초점 좀.
자, 지금이다.
짜잔, 엄청 크죠?
에, 엄청 커.
엄청 크다, 진짜. 눈에 담아야겠다, 이제. 어쨌든 대충 찍었으니까 전 눈에 담을 거야. vancouver 저녁밥. 라면에 초밥에 롤인데 포장이 웃기다.
어디 가지? 팀홀튼 간다. 노스 vancouver 간다. honey cruller랑 아이스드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대요. 예. 여러분, 트레이더스 조스 가면 이거 사세요. 이거 쫀맛임. 두바이 초콜릿 맛. 계획을 바꿨습니다. 그랜빌 마켓에 있는 곳을 갈 거예요. vancouver 피시 컴퍼니 happy hour를 노립니다. 아, 말라 보이고 싶어서 폴로 large 여자 거 입었는데 사진이 엄청 부하게 나온다.
실물이 예뻐, 괜찮아.
오늘도 날씨 좋은 vancouver. 여러분, 그랜빌 아일랜드입니다.
주차난을 뚫고.
고생했어. 오빠가 운전, 운, 오빠가 주차하다 쫄았지만 고생했어.
아, 왜 그런 걸 영상에 담아? 야, 뭘 쫄았어? 야,
쫄았잖아. 너무 가까이서 찍으시는 거 아니야? 뭘 먹어야 돼?
예.
엄청 큰 마트. 광장시장 아니야? 광장시장? 와, 맛있겠다. 아니? 엄청 조그만 포도. 대빵 큰 딸기. 멋있다. 오빠 나 차도로 건넌다고.
되돌아오지 마.
<laughs> 왜 파는 척만 해? 명당에 앉았다. 메이플 새우튀김, fish and chips, linguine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메이플 시럽 들어갔대. 음, 맛있는데?
이렇게 해서
제이제이빈에 왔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거다. 제이제이빈 커피를 기다린다.
얘는 재수가 없다. 제이제이.
캐나다 몇 대 커피 중 하나인 것 같은 제이제이 커피. 잘 먹겠습니다. 밥을 오지게 맛있게 먹고 가스타운으로 갑니다. 기념품 쇼핑할 거지.
Gastown, please.
가스타운 플리즈. 끝. 노스 vancouver로 차를 타고 넘어가고 있다. 가는 이유는요, 어니스트 아이스크림을 한 번 더 먹으려고입니다. 막히는 도로 위 성균이의 운전, 엥? 안 멈췄는데요.
멋있다.
멋있어? 오, 진짜? 빽빽한 숲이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닙니다. 재밌어요.
달려!
예.
Meters. Use the right lane to exit right.
잠깐 어니스트 아이스크림에 한 번 더 왔다. 오늘도 사람이 많음. 파인트도 판다. 맛이 어때? 옥수수 맛 나지? 주시 주스를 픽업하러 갑니다. 아름다운 풍경. 구십 년대.
구십오 년 정도 된.
맞아, 그 딱 만들어진. 호텔에서 나와서 시애틀로 가기 전에 마지막 마제소바를 먹는다. 예. 여기는 마제소바 맛집이라고 합니다. 일반 마제소바랑 모든 거든 마제소바. 오빠께 더 맛있게 생겼다.
바꿔줘?
아니, 아니, 타코야끼.
바꿔줄게.
아니, 자, 자, 자.
영상이라서.
또다시 제이제이빈에 왔다. 동전만 남기고 다 털었다. 커피 원두도 샀다. 마지막 제이제이빈 안녕.
벌에 쏘였다.
캐나다에서 길 가다 벌 쏘인 썰 푼다. 어, 밴드 주신다. 웃어? 베어벨스 먹는다. 맛있다. 벌에 쏘인 건 많이 가라앉았다.
예. 자, 안녕하세요. 유퀴즈입니다.
에?
자, 미국 국경을 넘기 일보 직전인데요. 캐나다 총평이 어떻게 되십니까?
애경이를 만나서 즐거웠고 다사다난했다. 저기 사이드가 깨져 있고 내 손에 벌이 쏘였지만 즐거웠다. 오빠랑 잘 놀았다. 혜경이랑도 잘 놀았다. 끝. 미국 감성.
예.
엄청나게 긴 캠핑카. 노을이 지고 있다. 고생이 많아요.
예.
벌에 쏘여서 운전을 못해요. 화이팅!
예.
치즈를 먹습니다. 잘 먹어야 돼요. 벌 쏘였으니까요.
벌, 벌 세 번 쏘였다가 내나.
뇸뇸뇸. 왜 안 돼? 어, 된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 저 멀리 니들 타워도 보이고 엄청난 오리들이 있다. 저희 차 대차했어요. 성균이가 사이드를 날렸어요. <laughs> 그걸 못 찍었네, 제대로. 그래서 차 바꿔서 다시 갑니다. 보험이 잘 되어 있어서 돈 한 푼도 안 냈대요. 오.
Thank you.
Thank you.
컨텐츠 개 많아.
세상에서 짐이 제일 많은 사람들. 데니파크 호텔로 팬퍼시픽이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저는 벌에 쏘여서 계속 이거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다, 오빠. 내 손이 어떡하면 좋을까나. 오, 어깨 대박.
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빨리 나가자고!
선크림을 바르자.
여기는 시애틀의 팬퍼시픽 호텔 데니 이름, 데니로 바뀐 지금은 파이크 플레이스로 갑니다. 오. 오.
Hey, beautiful girlfriend.
파이크 플레이스로 가는 길. 이런 데에 왔다. 파이크 플레이스 차우더. 지금은 대기 중. 뭘 먹어야 될까?
Crab roll 아니면 랍스터 롤.
나는 못 먹어. 이거, 이걸 먹어야 돼. 상을 꽤 많이 받았네. 어... 마지막 거 득템했다. 마지막이지. 아, 아니네. 마지막에서 하나. Scallop이랑 일반 제일 유명한 거 랍스터 롤, 레모네이드 먹겠습니다. 스타벅스 일 호점에 왔다. 로고 색깔이 다른 게 특징. 오, 굿즈가 엄청 많다. 뭘 사야 될지.
이야, 미나, 스타벅스 일 호점.
예.
Anything on that side, we just ask that you keep over there.
아.
Um, also, don't forget my friend pork and beans. And whenever you're ready, hop right back in line.
우와. 둘러보고 여기 서도 된대.
오케이.
봐달래. 이걸 꼭 봐달라고 하셨다. 콩으로 만든 돼지.
멋있지 않아?
뭐, 이거 너무 귀엽다. 못생겼어.
이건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근데 이거 이 주둥이가 좁아서 얼음을 넣기가 힘들 것 같아.
이게 간지인데?
그거 간지긴 하다.
아, 사무실에서 이런 거 쓰면
Chef,
리나, 리나,
돌려봐, 컵. 또롱또롱.
리나.
또롱또롱. 이 앞에 로고 봐봐. 로고 다른지. 똑같네. 맛도 비슷해요. 우와. 신기해. 대박.
Big ass, big ass shrimp.
<laughs> 맛있어 보이는 에그 타르트를 샀다. 아? 오, 소리가 미쳤는데? 맛있어? 갑자기 날씨가 좋아진 시애틀 찍고 있는데 성균이가 말하려 그랬다.
아니, 갑자기 찍는다.
말해봐. 그래서 텍사스에 상남자 투어를 가시겠다고요? 말해보세요. 그러신답니다. 카우보이 노래한대요. 우와, 학교 좋다.
저기 혹시 대학생 같은데요.
스물여덟입니다.
어떠세요? 워싱턴대는?
여기 너무 좋은데? 나도 이런 데서 학교 다녔으면 공부 열심히 했지.
예.
예. 날씨가 아주 좋네요. 저희는 수잘로 도서관에 가고 있어요. 우와.
시애틀 도서관이에요.
Out, my throat's getting caught. All I can see is everything that I'm not.
이 낭만을 즐기기에 내가 너무 늙어서 슬프다.
난 더 늙었다.
너무너무 슬프다. 대럼지 뭐해? 대럼지. 뭐야? 왜 안 반겨줘?
아니.
세 개 샀어. 니들타운 안녕. 시작.
어, 저게 pickleball이라고 미국에서 유행하는 스포츠래.
저기 근데 왜 피클이야?
몰라?
응? 뭔, 뭐지? 테니스?
테니스채 같은 걸, 아, 탁구채 같은 걸로 하는 테니스.
어... 저희는 스테이크 먹으러 갈 겁니다. 멋진 view 한번 보쇼. 외모 체크!
식전빵이 나왔다. 엄청나다. 다급하게 체크아웃하고 집에 가기로 출발. 저번에 반납한 곳에 또 왔다. 우리는 두 번 반납한다. 허츠로 가야 합니다. 대충 밥 때웁니다. 방금 이거 자판기에서 뽑으려고 번호를 눌렀는데 돈도 안 냈는데 그냥 나왔어요. 개꿀. 잘 먹겠습니다. 잘 있어라. 바이바이.
미나, 한국에 도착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기분이 좋고 배가 고파지지 않았다. 집 가서 밥 먹을 거다. 지금 시간 네 시 사십 분.
예.
성준이가 택시 예약한 시간은 다섯 시 반.
너가 그렇게 널넉하게 하라며. 난 다섯 시를 주장했었는데. 인정?
결국 오빠가 예약했잖아.
이렇게.